통합선교회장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십니다. 예. 이 선교에 지금 헌신 예배를 하는 이유는 오늘부터 이제 날짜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거를 사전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우리 선교 바자회는 그 바자회를 통한 아는 지인들을 초청하는데 결국 돈은 우리가 써요. 저도 작년에 한 삼십만 원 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총 수익금이 뭐 얼마 될지 모르지만은 대개 우리 식구들이 호주머니에 쓰는 겁니다. 그럼 왜 쓰냐? 여러분 어디 가서 누구 옷 한 벌 사줄라 해보세요. 십만 원가 되겠습니까? 이십만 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한 벌에 삼천 원이잖아요. 그럼 사주고 김치 하나 팔천 원 파김치인데 그거 사전에 다 나갑니다. 제가 보니까 파김치는요 그 뒤에 오전에 다 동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사가지고 선물하세요. 일 년 동안 전도 못한 한을 아는 지인을 뺏겨 먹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사주고 또 파전도 구워주고 오뎅도 먹이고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보내면 교회를 한번 방문할 기회가 됐잖아요. 두 번째 목적은 뭐냐면은 이런 걸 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서로 호흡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하면 아우 피곤한데 이거 왜 해요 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이렇게 물으면 너무 재밌어요 하는 교회가 있어요. 어느 교회가 되고 어느 교회가 망하겠어요? 너무 재밌어요 하는 교회는 되고 힘들어요 아무것도 하지 마요 하는 교회는 그걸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공동무지로 가는 거죠 뭐. 이게 망하는 교회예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가 호흡을 맞추게 되고, 그죠? 그래서 서로 서로 사주고 우리끼리 먹는 거지 뭐. <laughs> 그런 거 온 사람들 같이 나눠주고 그러는데 이게 준비하고 이제 시작한다는 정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헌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헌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각 선교회가 부서가 그런 것들을 한번 딱 구호는 이거 하나예요. 뭐냐면은 많이 팔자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고생 좀 하자 이거 하지 말고 재밌게 하자 이거예요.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는 거예요. 재밌게. 뭐 이러면 이렇게 누가 좀 손이 커서 많이 가져왔어요. 그럼 우리가 다 먹자 이러면 돼요. 그럼 우리가 다 먹자, 우리가 다 나누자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뭐 얼마나 되겠어요? 다 합쳐봐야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죠? 어디 가서 여러분 잘못해가지고요 보정 잘못 쓰면 몇 천만 원 날라가잖아요. 근데 뭐 그래봐야 얼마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내가 다 먹을게. 파김치 남아서 내가 다 가져갈게.
아, 스무 개 남아서 이십만 원이면 되잖아요. 그 스무 개 가져가서 그냥 명절 선물로 나누세요. 아무리 또 누구 나눠주세요. 저는 이때까지 그 파김치 올 때마다 한 열 개씩은 나눠준 것 같은데 사가지고. 그러면은요 다 좋은 소리하고 추가 주문 돌아요. 그때 제가 얘기하죠. 없습니다. 다 떨어졌습니다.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교회 파김치는요, 우리 조근사님이 정말 피땀을 <laughs> 가지고 그죠? 그렇게 만든 파김치인데 대한민국 최강이에요. 그 좋은 파를 갖다가 여기서 사랑과 정성으로 담으니까 파김치는 정말 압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옷 같은 거 이런 거부터 해서 재밌게 하자 이거예요. 재밌게 하자. 선교회가 이것으로 한번 재밌게 해보자. 재밌게 하려고 덤비면은요 다 돼요. 아, 왜 이건 준비 안 하는 거야? 왜 이건 안 하느냐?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냥 웃으면서 재밌게 하는 거예요. 그럼 뭐 우리가 무슨 공장입니까? <laughs> 우리가 무슨 큰 수익을 남기겠습니까? 흥겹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는 지인들 모아오고 같이 오라 그러고 안 오면 도 괜찮아요. 뭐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재밌게 해서, 그리고 그 모임 기금을 가지고 뭐예요? 단기 선교팀을 팍팍 밀어주고, 그럼 그 사람들이 가서 또 뭡니까? 뭐도 구제품도 나눠줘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기회인데 이 모든 것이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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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이게 빠지면 안 돼. 이게 없으면 안 되고 이것이 꼭 되어야 되는 게 뭐겠어요? 뭐요? 기도요. 그죠? 오늘 벌써 본문이 벌써 기도하라 하잖아요. 그죠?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음식을 만드는 건 기도로. 그죠? 음식을 만드는 건 기도도. 그리고 뭐 할 때 누가 실수하는 게 이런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기도만 열심히. 기도는 용광로예요. 예, 기도는 강력한 힘이고 기도는 역사를 만든다 이 말이에요. 자, 따라합시다. 이제 그죠? 기도하면 돈도 나오고, 기도하면 건강도 주고, 기도하면 여유도 생기고, 기도하면 시집도 잘 가고, 아 미안해요, 시집을 잘 오고 <laughs> 와야 되니까 <laughs> 기도하면 돼요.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는 새벽에 역대하를 보고 있는데요. 사실 히스기야가 지 힘으로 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수르, 아수르, 아수르에게 한번 반기를 들어가지고 내가 성벽도 잘 쌓고 그 다음에 성도 재건을 하고 그래가지고 아수르의 힘센 왕이 딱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다 이때다 해가지고 자기 힘을 가지고서 이제 아수르에게 반기를 들자 해가지고 이집트하고 동맹을 맺었어. 그리고 바벨론하고도 동맹을 맺고, 바벨론이 조그마한 나라일 텐데 그렇게 맺어가지고 말 안 듣는 블레셋은 두드려 잡아가지고 감금시켜놓고 너 그렇게 하려면 가만히 있어 하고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랬는데 아수르가 이걸 알고 어떻게 하냐, 산헤립이 이것 봐, 고개를 쳐들어. 네가 뭐 산당을 철거하고 우리 신앙을 반대하고 뭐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얼마나 센데 하고 쳐들어온 거예요. 쳐들어와가지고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이스라엘의 유다성을 다 정복해버리고요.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이미 앗수르에게 넘어갔고 폐국이 됐고, 이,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만 남았는데 예루살렘 성을 딱 에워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탱크 줄 테니까 탱크 몰 사람이 있어? 야, 너가 무슨 군대를 낼 수가 있어? 뭐를 할 수 있어? 그리고 히스기야가 이제 꼬리를 확 내리고 그 먼 동에서 아들 가지고 성전의 기둥에 금까지 다 벗겨가지고 돈으로 하친을 맺으려고 해요. 그런 걸 요구해요. 가져오라고 해요. 근데 그거 준다고 하니까 그것도 안 가서 성이 안 풀리고 화가 안 풀려가지고 못 가겠는데 하고 너들을 완전히 그렇게 이제 진멸을 하겠다 하고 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소문을 내는 거예요. 히스기야를 내가 새장에 가두시 가둬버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떵떵거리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은 너 이집트 했지? 이집트는 갈대 지팡이야. 하나님 허락 안 했으면 내가 너한테 왜 왔겠어? 막 그러면서 모독하면서 내가 이때까지 우리 밥 앗수르가 정복하지 못한 나라 같고 그 있는 성들의 신들도 다 있었는데 다 깨부숴버렸어. 너가 하나님 벨 거 아니야? 너가 하나님도 나한테 그렇게 깨질 거야? 요렇게 말을 하는 순간 히스기야가 잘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전쟁이 어디로 갔냐면은 히스기야와 앗수르의 싸움이 아니라 유다와 앗수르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앗수르의 싸움으로 되는 정점에 요때 히스기야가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하나 딱 올린 거예요. 주여 들으셨죠? 저는 힘이 없습니다. 주만이 내 도움이시고 능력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을 듣고 뚜껑이 확 열려. 뭐라? 우리 하나님은 모욕을 해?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책망했거든요. 너 그러지 마라. 그렇게 했는데 그건 둘째 문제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 옷을 찢으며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며. 여러분 살면서 건들지 말아야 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하나님 건들면 안 돼요. 그렇게 건드려 버린 거예요. 간땡이가 부은 게 아니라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이쯤 되면은 <laughs> 배 밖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갖고 히스기야가 기도를 딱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죠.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저들을 살려두면 하나님 없다 끌 거 아닙니까? 근데 이참에 잘 됐습니다. 저 앗수르가 여러 나라를 정복했는데, 그리고 여러 신들을 다 깨부숴버렸는데, 하나님이 저 앗수르를 딱 이겨주면은 그 다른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천지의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인정을 할 겁니다. 이 히스기야가 머리가 좋아요. 하나님께 그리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 그게 콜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내가 네 말을 듣고 그게 맞는 말이다. 내가 이양 혼내주는 거 확실하게 혼내줄게. 그러고 어떻게 하냐면 하룻밤 사이에 천사를 보내요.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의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그게 몇 명이 죽었냐면 십팔만 오천 명이 죽었어요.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죽어버렸어요. 이게 어디에 나오느냐면 이집트의 그런 기록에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쥐가 나와서 앗수르의 병사들의 나무를 다 갉아먹었다라고 그렇게 조금 와전돼가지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가지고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이 죽은 게 그 지역의 전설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무도 저 유다를 손대면 안 돼. 저 유다를 손대면 그 하나님이 그 십팔만 오천 명, 그 성 하나 정복하는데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인지 아십니까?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이 핸드보다 작아요. 그렇게 크지도 않는 그 성을 에워싸가지고 그걸 못 이긴다고? 그랬는데 십팔만 오천 명이 죽어, 죽어보니까 여러분 십팔만 오천 명이 왔으면은 그게 따로 물자나 군대나 갑옷이나 칼이나 검덩어리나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여러 성을 정복하고 온 사람, 여러 나라를 정복하고 온 사람이에요. 여러분 고대의 전쟁은 제가 전에 설명을 하잖아요. 한 미천 잡는 거라고요. 그래서 군 왕이 전쟁하러 가자 그러면은 힘이 센 나라의 병사들은, 국민들은 기뻐하는 거예요. 왜 기뻐하느냐면 이참에 우리가 한 미천 잡겠구나. 거기 가서 약탈한 거, 거기 가서 사람을 잡아온 건 노예로 삼으면 되고 약탈한 건 내 재산이 되기 때문에 힘 좀 쓰는 사람들은요, 기어다니는 힘만 해서 뒤따라가는 거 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서 이기면 그다 드리면 되는데 자기 게 돼요. 그러니까 갔죠. 자기가 안 되는데 왜 왕이 가자는데 목숨 걸고 가기 도망가지. 그렇게 온 사람들이에요. 이 십팔만 오천 명이 와가지고 어떡합니까? 그러다가 싸늘한 시체가 돼버렸으니까 다 쏟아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는 이 전쟁을 이기고 명성을 얻고, 이 전쟁을 이기고 재물을 얻고, 이 전쟁을 이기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조공은 아니지만 각양 좋은 예물들을 가져온 이유가 이겁니다. 네가 갑이구나. 여러분, 기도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능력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요, 여러분의 현실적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직장의 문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강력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면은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요. 뭐 그런 거 필요 없는 사람은 기도 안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돈이 필요 없으면 건강이 필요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기도하면 물리적 그 능력이 나타난다고 믿는 게 히브리인들의 신앙인 거예요.
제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양각 나팔 하나 사오고 싶었다고. 근데 삼십만 원 하더라고요. 근데 첫째는 그거 사가지고 내가 불 일이 있겠나 싶고, 두 번째는 불어봤는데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 그걸 내가 사오려고 했는데, 근데 왜 히브리인들은 그 양 뿌리로 된 나팔을 부느냐, 언제 부르냐면요, 이 사람들이 이게 실적으로 불면 하나님의 무기가 된다고 믿어요, 이 사람들은요. 그래서 절기 때 그거를 부는 거예요. 불면서 그것이 구체적으로 역사를 이룬다 이거죠. 지금 이스라엘 전쟁 중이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전쟁이 이해가 되십니까? 저게? 이스라엘 전쟁 저거 벌써 끝났어야 되는 거거든요. 정 중동의 이란이 지금 이를 갈고 다 덤비겠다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란이 지금 못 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은 좀 건드려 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건드려주면 이참에 그냥 다 헤즈볼라하고 뭐고 다 발라버리겠다 이거예요. 우린 자신 있다 준비 있다 그런 거예요. 왜냐면 핵도 가지고 있거든요. 핵 쓸래? 같이 쓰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주 그냥 안 되겠다 이게 걔네들이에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한번 그렇게 해놓으면 그 다음에 못 덤비니까. 뭐 믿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면 기도가 능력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우리하고 신앙은 좀 다르지만 어디서 그런 배짱이 생겼습니까? 구약의 가장 위대한 기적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는 뭐냐, 홍해가 갈라진 사건이에요. 하나는 여기 히스기야의 기도로 일어난 기적이에요. 여러분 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임팩이 있는 기적은 홍해가 갈라져서 애굽의 군대가 수장당한 거. 그 다음에 히스기야의 이 기도를 하룻밤 사이 십팔만 오천 명이 그냥 다 죽어버린 거. 이건 설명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게 역사 속에 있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경험하니까 이 사람들은요, 기도가 능력이라는 걸 알아요. 그거는 뭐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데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아멘. 아멘을 그런 순발력으로 하면 다 지나갑니다. 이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룰 것이니라. 아멘. 기도가 능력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 우리 호진 형제가 찬양하다가 목이 쉬었는데 진짜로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야 돼요. 어디 갔어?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 그럼 무슨 문제가 일어나냐면요, 연봉이 올라가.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 길이 열려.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가지고 결혼을 해. 믿음 좋고 이쁘고 아무튼 그런 여자 결혼해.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 해나야, 기도하다가 남자를 만나야 돼. 그리고 기도하지 않거든. 특히 기도하지 않는 여자는 남자들이요, 그들도 보지를 마세요. 평생 고생이에요.
평생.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그래서 기도로 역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기도가 능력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 여러분이 바자회를 준비하고 뭐 우리가 이런 걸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데요. 애 보내고 뭐 보내고 돈 보내고 다 하잖아요. 기도로 준비하고 하면 이번에 태국 선교회가, 태국 단기 선교회가 우리가 그것을 뭘 돕는다고 해요. 천만에 만만해요. 여러분이 가서 은혜를 받고 오게 될 거예요. 아이들의 눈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 없이 가면 덜렁덜렁 건달돼서 돌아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가면 그 속에서 주님이 일하심을 보게 될 거고, 주님이 역사하심을 보게 될 거고, 그것을 내가 왜 무엇을 해야 될지 정체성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사는 모든 일은 기도해야 됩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메뉴를 정하고 선교회가 모여서 회의했습니까? 아니면 전화로 뚱땅뚱땅 해가 만들었어요? 묻지 않겠습니다. 제가 시험 들라 그러니까. 임원들이 모이고 선교회들이 왜 제가 이걸 준비하라고 하냐면은 선교회가 그걸 위해서 모여가지고 뭐 해야 되느냐면 기도하는 겁니다. 이번에 비전을 같이 만든 거예요. 가는 선교사, 보내는 우리. 그러면서 그 기도하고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전을 꽂든 오뎅을 하든 뭘 하든 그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역사를 이룰 때 그 선교회가 이런 기회를 통해 부흥하는 겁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또래 또래 그 친구 아는 사람들 불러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선교회 거 와가지고 그 선교회 거 더 많이 팔아주겠지. 안 팔아도 내가 팔아서 줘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부흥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모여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을 보내고, 그리고 단기 선교로 보내서 그게 또 바리바리 싸들고 가가지고 그게 필요한 것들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서 또 하나님의 역사 은혜를 또 경험하기도 하고, 하루하루 한날 한날이 그런 은혜의 여정으로 이어지게 될 때 뭘 경험하느냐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다요. 기도하고 일하면 일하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제가요, 금요일 저녁마다 우리는 새로운 새가족 아니 방문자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했더니 이걸 두 목사님이 듣고 건성으로 들어준다더니 열심히 기도를, 저보다 더 열심히 기도해요. 그 만날 때마다 이번 주는 누가 새로 왔어, 이번 주는 누가 새로 왔어, 이번 주는 누가 새로, 아이 괜히 가르쳐줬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석정도 그렇고 저 오성도 그렇고 막 하다못해 이제 팔십이 넘어서 오늘 내일 하시는 분도 서울의 어떤 딸인데 권사님 와가지고 교회를 찾아왔더래요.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사는데 오늘 내일 하는데 가기 전에 영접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목사님 와서 교인 삼아 달라고 해가지고 장례를 부탁을 하는 거예요. 장례를. 장례.
아무튼 살아있는 사람은 다 온대. 살아있는 사람은 다 온대. 매주. 우리 교회도 그죠? 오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나한테 뭐라고 하냐. 아, 기도하니까 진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게 느껴진대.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열매가 있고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구약의 히스기야의 기도를 잘 기억하십시오. 히스기야가 누구냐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절박한 순간에 히스기야 기도할 때 하나님께 물리적 군대를 물리쳐 주셨다. 단순히 물리쳐 준 게 아니에요. 그걸로 인해 히스기야와 히스기야가 풍성한 역사의 태평성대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껏 마음껏 국력을 키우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옆 사람한테 니나 내나 기도밖에는 길이 없다. 시작. 그리고 제가 하나 가르쳐주면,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 아닌 다른 걸 의지하면 시간 문제지 잘라요. 그리고 기도만이 길이다 하는 걸 깨닫도록 하셔. 그러니까 모든 게 좋을 때 기도를 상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먼저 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요? 있으면 하나님 이걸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두 다리가 멀쩡할 때 두 다리 멀쩡해서 전도하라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누가 이러잖아요. 귀가 안 들리면 저는 귀가 잘 들려서 말씀을 잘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야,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어느 날 안 들릴 가능성이 있어. <laughs> 그리고 눈이 멀쩡할 때 하나님 잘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거를 감사 기도로 해. 없는 건 없는 대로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가 생활이 되면은요, 뭐가 떠나느냐면 걱정 귀신이 떠나요. 여러분, 그냥 기도는 간단해요. 걱정을 기도로 바꾸면 돼요. 그죠? 좋은 걸 감사 기도로 바꾸고 염려를 간구로 바꾸고 그렇게 기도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죠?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대군을 물리쳐 주셨는데 이까이까 내 주변에 오고 산 거 그거 별것도 아닌 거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기도하는 거. 우리는요 그냥 이렇게 믿습니다 이러지 말고 그냥 누가 그걸로 약발 받았으면 우리도 그렇게 하세요. 그냥 확신을 가지고 따라해 봅시다. 믿습니다. 옛날에는 좀 촌스러운데 전 나이 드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누가 와서 이렇게 말하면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도 믿음이 확 와. 근데 믿습니다 그러면 에이 이거 믿기는 뭘 <laughs> 믿어, 안 믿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사람한테 믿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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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렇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망했어요. 하나님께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애가 막 이랬고 저러고 저러고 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대로 돼요. 믿음대로 돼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믿음으로 기도, 기도가 능력이라는 거를, 이게 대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가 그냥 뭐 이렇게 하소연하고 뭐 뭐라 해야 되죠? 이게 눈물 쪽방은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생각해요. 아니에요. 기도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물리적 능력이에요. 이걸 알면 여러분 기도를 간절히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로 역사를 한 번 맛보고 두 번 맛보고 다시 맛보면, 신우야, 옛날에 이런 간장이 있었단다. 맛을 보면 다시 찾는 샘표 간장. 선전이었어. 맛을 보면 다시 찾는 샘표. 기도가 그래요. 맛을 보면 다시 찾는 기도 역사. 이렇게 되는 거지. 하늘에 새 것이 있습니까? 패러디하는 거지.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가 능력인 것을 믿고 모든 문제 앞에서 기도로 생명 걸고 기도로 승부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런 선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일꾼이 되게 하시고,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을 계획할 때 하나님 앞에 인도하심을 받아 일을 계획하고 나가고 우리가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 계획이 때로 수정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없던 것이 생기기도 하고 있던 것이 없어지기도 하는데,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인원을 결정하고 방향을 정했고 기간을 정했고 시간을 정하였습니다. 일에 헌신하는 모든 단기 선교팀에게 그 가는 모든 가정까지 안전하고 풍성한 삶을 지켜주시옵시고, 또 아버지는 기도로 준비하여 설레임을 가지고 만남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가지 못하지만 보내는 이의 마음도 함께 간 것처럼 함께 호흡하는 이 단기 선교의 팀이 될 수 있도록, 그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 교회로서의 그 본래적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됨을 감사합니다. 선교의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내 헌신한 선교회가 헌신했고 또 단기 선교팀이 헌신하였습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하늘의 능력으로 모든 미비한 부분까지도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모든 영광을 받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교통하심이 오늘 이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교에 헌신하는 모든 예배자들의 머리 위에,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함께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과 가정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